한 번도 연립부등식 또 나왔네요. 절대값 기호 하나 있는 거. 이거 무지 좋아하시네요. 그죠? 그래서 자, 일단 첫 번째 놈 풉시다. 절대값이 3보다 작거나 같아요. 마이너스 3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절대값 없애고 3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1 더해서 x의 범위 찾아주시면 끝. 자, 2번은 인수분해가 되는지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5가 0보다 크니까 인수분해가 되네요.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5 0보다 커요. 그러면 바깥쪽으로 가겠네요. 3보다 작아지거나 또는 5보다 커지겠네요. 연립부등식은 둘에 겹치는 공통범위 찾으셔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거나 같은데 3보다 작고 5보다는 크니까 여기가 겹치는 부분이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3보다는 작은 부분이 내가 원했던 연립부등식의 해, 그리고 정수의 개수. 한쪽만 등호가 들어가 있죠. 그럼 빼면 무조건 정수의 개수 5개가 정답이죠.